너의 글을 읽고 너를 찾았다. 지난날 네가 남긴 글을 보니 나에게 던져진 독설은 독설이 아님에 고마웠다. 나는 너의 글을 읽었지만 그 안에 담긴 이치와 논리를 배제하고 네 글에 담긴 유려함을 먼저 보았다. 문단과 문장의 절묘한 배분을 보았고 일곱 문단을 나눈 고작 여섯의 공백을 보았다. 읽고자 하는 이의 노고를 무시하는 듯한 너의 기백에 한 발 물러섰으나 장강의 수세와 같은 단절 없는 흐름에 나는 압도되어 빨려 들어갔다. 백색의 바탕에 물들이듯 연어를 채워 너의 이치와 논리를 자박자박 들여밟음에 접속사는 부러지는 소리 하나 없고 형용사는 그 자리에 오롯이 깊어 나는 설산에 이어진 너의 뒷모습을 길게 그렸다. 너는 무엇을 먹고 자랐는가? 너는 무엇을 보고 듣고 느끼며 살아왔는가? 너의 글을 보니 묻고자 함이 절실하다. 추레한 나의 속곳에 흉적을 남겨 부끄러운 것이 너의 탓임을 알라. 너의 글 앞에 무너진 나는 너를 미치도록 닮고 싶으나 어찌 거울을 들어 남의 얼굴을 비출 수 있으랴. 너를 닮지 못함이 분통에 거울을 깨뜨리듯 내 너의 글을 깨뜨릴 것이니 노여워 말고 새겨들어라. 너는 나의 글이 부실하고 삿되었으며 감히 임금의 수신을 논하였다 말했다. 호도하며 혹세무민하고 졸렬하여 억지스럽고 자귀에 휩쓸려 사실과 의견을 구분 못하였다 말했다. 도처에 도사린 너의 말들이 애틋한데 그럼에도 너의 글은 아름답다. 그러나 그 안의 것은 흉하다. 진인 조은산이 묻는다. 너의 백성 일조는 어느 쪽 백성을 말하는 것이냐? 뺏는 쪽이더냐, 빼앗기는 쪽이더냐? 임대인이더냐, 아니면 임차인이더냐? 다주택이더냐, 아니면 일주택이더냐? 네 스스로 너의 백성은 집 없는 자들이고 언제 쫓겨날지 몰라 전전긍긍 집주인의 눈치를 보는 세입자들이고 집이 투기 물건이 아니라 가족이 모여 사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이라 했다. 그렇다면 고단히 일하고 부단히 저축하여 제 거처를 마련한 백성은 너의 백성이 아니란 뜻이냐? 나는 오천만의 백성은 곧 오천만의 세상이라 하였다. 그렇다면 너의 백성은 이 나라의 자가보유율을 들어 삼천만의 백성뿐이며 삼천만의 세상이 이천만의 세상을 짓밟는 것이 내가 말하는 정의에 부합하느냐?
나는 가진 자의 세금을 논하지 않았다. 나는 가진 자의 세율을 논하였고 민심의 척도라 정의했다. 나는 백성의 하나됨을 내세웠고 경상의 멸치와 전라의 다시마를 들어 한 그릇 가락국수로 내 소망을 대신 전했다. 또한 너는 편전에서 분분하고 저작거리에서 분분하다지만 정작 너는 지상파 채널에서 무엇을 볼 수 있느냐? 전 대통령으로 분해 대사를 읊는 전 정권의 개그맨들은 어디서 분분하고 있는지 나는 궁금하다. 나의 천한 글이 벽서가 되어 이리 붙고 저리 붙어 사방팔방에 퍼짐에 내가 말한 활짝 핀 헌법의 산물이더냐. 나는 피를 토하고 뇌수를 뿜는 심정으로 상소를 썼다. 정당성을 떠나 누군가의 자식이요 누군가의 부모인 그들을 개와 돼지와 붕어에 빗대어 지탄했고 나는 스스로 업보를 쌓아 주저앉았다. 너는 내가 무엇을 걸고 상소를 썼는지 가늠조차 할 수 없다. 감히 아홉의 양과 길 잃은 양, 목동 따위의 시덥지 않은 감성으로 나를 굴복시키려 들지 말라. 내가 아무리 날고 기는 시인이라 한들 초야에 묻힌 목소리가 더 한이 깊은 법. 나의 감성이 드러나면 너는 물러설 것이다. 나는 다섯에서 스물의 나이에 이르기까지 난방이 되는 집에서 살아본 적이 없으며 단칸방에서 온 가족이 몸을 맞대었고 중학교 다닐 무렵부터 배달 일을 시작해 공사판을 전전하며 살아남았다. 나는 정직한 부모님의 신념 아래 스스로 빌어먹었으며 가진 자를 탓하며 더 내놓으라 아우성치지 않았고 남의 것을 탐하지 않았다. 그것이 내가 말하는 조은산의 진실이고 삶이었다. 시인 림태주여, 마지막으로 너에게 꼭 듣고 싶은 것이 있다. 작심하여 물으니 엄중히 답하라. 겨울, 창고를 뜯어 고쳐 만든 단칸방에서 언발을 동동 구르며 형제를 부둥켜 안았던 가난한 소년에게 목동은 왜 오지 않았는가? 너는 나의 가난을 아는가? 목동은 나에게 따스한 구들장을 내어주었는가? 어두운 차로를 급히 내달리던 어느 소년의 위태로운 밤에 목동은 어디 있었는가? 너라도 하나의 별이 되어 그의 앞길을 비춰주었는가? 공사장의 매연에 질식해 검은 가래를 토하던 먼지 같은 청년의 하루를 목동은 함께하였는가? 너라도 너의 푼돈을 나누어 공수를 채워주지 않고 어디서 무얼 하였는가?
나는 너를 끝까지 찾을 것이다. 이것이 나의 대의이고 나의 실리이고 나의 이성이다라고 너는 말하였는 바, 너의 대의와 실리와 이성은 소년의 추위보다 못한 것이고 청년의 가난보다 못한 것인가? 나는 나의 순수했던 가난이 자랑스러워 힘껏 소리 높여 고한다. 비켜라. 강건한 양에게 목동 따위는 필요 없다. 시인 림태주여, 이곳저곳 너의 글이 올랐다. 나 역시 그렇듯 너의 글에 관한 악평에 상처받지 말라. 너 또한 내 편에선 내 글을 보았다면 명문이요 달필이라 평했을 것이고, 너의 글은 내 편이 아니니 다만 천문이자 졸필로 폄하될 것이다. 정치가 무엇냐는 너의 물음에 마지막으로 답한다. 지금의 정치가 바로 그런 것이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인천 자택의 어두운 골방에 처박혀 진인 조은산이 답하였다.